자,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질문 절대 피해갈 수 없죠. 과연 내 돈으로 시작해야 할까? 아니면 남의 돈을 끌어와야 할까? 오늘 이 근본적인 선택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많은 창업가분들 밤잠 설치게 하는 고민이거든요. 내 돈이냐, 남의 돈이냐. 오늘 이 딜레마를 함께 풀어보시죠. 오늘 이 얘기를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바로 한 예비 창업가분이 보내주신 질문 때문이었는데요. 와, 이거 진짜 현실적인 질문이죠. 사업 딱 시작하고 예를 들어 정부 지원금이라도 받으려면 보통 대여섯 달은 훌쩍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 사이의 공백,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오냐는 거죠. 이 질문에 답하려면요, 우리가 흔히 아는 유명한 비즈니스 격언 하나를 좀 제대로 파헤쳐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그냥 내 돈 아끼려고 남의 돈 끌어다 쓴다, 이런 좀 얄팍한 뜻일까요? 천만에요. 그 의미는 훨씬 더 깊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에요. 이 두 가지 생각의 차이가 모든 걸 결정합니다. 이건 단순히 실패했을 때 내 재산을 지키려는 소극적인 방어 자세가 아니고요. 내 돈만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성장을 이루기 위한 아주 공격적인 전략인 거예요. 핵심은 위험을 피하는 게 아니라 성장의 크기를 키우는 거죠. 결국 비즈니스는 아주 간단한 수학 공식이랑 똑같아요. 돈을 벌고 싶으세요? 그럼 먼저 돈을 써야 합니다. 이게 말로만 들으면 좀 막연하니까 구체적인 숫자를 딱 보면 느낌이 확 올 겁니다. 자, 여러분. 회사의 목표 매출이 100억 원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와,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죠? 그런데 말이죠. 이익률을 아주 후하게 30%로 잡아도요. 100억 매출을 올리려면 먼저 70억 원을 쏟아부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바로 여기서 대부분의 창업가들이 거대한 현실의 벽을 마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돈을 넣는다는 건 나 이 사업에 진심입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신호이긴 해요. 하지만 진짜 비즈니스를 폭발적으로 성장시키는 scale-up을 하기에는 개인의 돈만으로는 명백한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스케일을 키우려면 그에 맞는 스케일의 자본이 필요한 거죠. 자, 그럼 도대체 어쩌라는 거냐? 정답이 뭐냐? 궁금하시죠? 사실 유일한 정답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에게 꼭 맞는 답을 찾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자금 조달 전략을 짜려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는 여러분이 하는 사업의 성격, 그러니까 비즈니스 모델이고요. 둘째는 창업가인 여러분 자신의 성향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신약을 개발하는 바이오테크 회사를 생각해 보세요. 당장 매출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고요. 이런 회사는 당연히 장기적인 안목을 가진 투자자의 돈이 필요하겠죠. 반면에 오늘 만들어서 내일 바로 팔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는요. 당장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으니까 자체 자금이나 대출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게임이죠.
그리고 비즈니스 모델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의 성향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빠른 성장을 위해서라면 높은 리스크도 기꺼이 감수하는 개척자 타입? 아니면 빚지는 건 싫고 좀 느리더라도 안정적으로 내실을 다지면서 가고 싶은 안정가 타입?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의 길이 보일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R&D 기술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 성향은 높은 리스크를 선호하는 개척자다? 그럼 무조건 벤처 캐피탈을 찾아가야 하는 거예요. 반대로 현금 흐름이 바로 나오는 사업을 하면서 안정적인 걸 좋아한다? 그럼 대출 없이 스스로 성장하는 길을 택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은 지금 이 표에서 어디에 해당되시나요? 자, 이제 이 모든 선택이 결국 어디로 귀결되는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여러분이 밤새워 쓰게 될 그 문서, 사업 계획서입니다. 투자자들이나 정부 지원금 심사위원들이 여러분의 사업 계획서에서 딱 하나를 본다면 그건 바로 일관성이에요. 여러분이 하는 이야기의 앞뒤가 딱 들어맞아야 한다는 거죠. 2조 원짜리 시장을 먹겠다고 엄청난 포부를 밝혀놓고 정작 돈은 어떻게 마련할 거냐는 질문에 제 돈으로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듣는 사람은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이 사람은 이 시장의 크기를 감당할 생각이 없구나. 혹은 사업의 본질을 아직 잘 모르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어긋남이 바로 투자자들이 가장 경계하는 위험 신호입니다. 기억하세요. 사업계획서는 그냥 서류 뭉치가 아닙니다. 한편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에서 자금 조달이라는 챕터는 여러분이 꿈꾸는 비전의 거대한 스케일과 반드시 어깨를 나란히 해야 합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진정성을 증명하는 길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의 사업계획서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나의 자금 조달 계획은 과연 나의 야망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가? 그 대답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